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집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요 근래 좀 많이 사 먹고 좀 배달음식을 많이 시켜 먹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뾰루지가 났어요. 좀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오늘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코스로 집밥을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아침은 샐러드 해 먹을 거예요. 왜냐면 아침부터 일단 불을 쓰기 싫거든요. 그리고 아침에는 또 딱히 입맛도 없어가지고 사실 잘 안 먹긴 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풀코스 집밥이기 때문에 점심 먹기 전에 그냥 좀 입맛을 돋구는 <laughs> 그 정도로 간단하게 한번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인 재료는 요 참외입니다. 또 여름에는 참외 먹어줘야 되거든요. 일단 이 노란색이 좀 남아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이렇게 참외를 갈라주고 이 참외 안부분은 나중에 소스로 쓸 거라서 따로 모아줄게요. 이제 이 참외를 채 썰어줄 거예요. 적당한 두께로 썰어줍니다. 아니 근데 저 몰랐는데 참외가 원래 비싼 과일인가요? 처음에는 마트에 갔는데 12,000원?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는 8봉지나 먹을 게 아닌데. 일단 참외는 그래서 옮겨줄게요. 이거를 다 사기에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집 앞에 청과 파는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참외가 개별로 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4개 5,000원에 사왔습니다. 수박도 사고 싶었는데 수박은 너무 비싸가지고 참외 열심히 먹으려고요. 아, 불을 안 쓰니까 너무 좋네. 요렇게 접시에 옮겨 담았어요. 그리고 소스 만들게요. 이 참외 속을 이렇게 뭉개줘요. 얘가 이제 천연 단맛을 내는 거죠. 이게 성주 꿀참외거든요. 성주 참외가 원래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참외가 아니고 꿀참외니까 얼마나 달겠어요. 요렇게 참외즙이 나왔으면 여기에 이제 양념을 해줄 거예요. 올리브유를 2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레몬. 요 레몬이 들어가요. 레몬즙을 한 2스푼. 그리고 얘는 또 마지막에 쓸 일이 있어요. 얘는 대기. 레몬 냄새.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요거 선물 받은 소금이 있거든요. 이게 살짝 허브 향신료 추가된 건데 샐러드랑 파스타 만들 때 쓰는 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한번 써보려고요. 후추도 살짝 이렇게 하면 소스 완성입니다. 살짝 먹어볼게요.
음? 오! 완전 상큼한 샐러드 소스예요. 여기 참외에다가 이제 소스 뿌려주고 플레이팅만 하면 끝입니다. 오. 방울토마토 데코해줄 거예요. 빨간 게 들어가면 예쁘니까. 그리고 로즈마리 넣어줄 거예요. 딜도 많이 넣으시던데 저희 집 마트에는 딜이 없더라고요. 참외 샐러드 위에 올라가는 토핑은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토핑으로 넣어서 그냥 취향껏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레몬 zest 갈아 넣어주면 끝입니다. 짜잔! 오늘 아침 완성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 상큼하다. 너무 맛있어. 레몬 zest에 로즈마리. 손님들 왔을 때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어도 너무 좋고 일단 불을 안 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여름 되면은 주방이 너무 더워요. <laughs> 양이 좀 많네요. <laughs> 살짝 배부르거든요. 제가 원래 아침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조금 남겼거든요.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전 점심 먹을 거고요. 어머, <laughs> 이게 지금 김 때문에 살짝 산신령처럼 나오네. <laughs> 오늘 점심은 소바 먹을 겁니다. 제가 아침 먹고 병원 갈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일기예보를 봤더니 오늘 최고 기온이 30도라고 하네요. 오늘 소바 먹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바만 먹기에는 조금 아쉬워가지고 요거 고기만두도 몇 개 삶을게요. 그리고 이 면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들러붙지 않게 계속 휘저어줍니다. 이제 면이랑 만두 익는 동안 그 장국을 만들 거예요. 이거 장국 만드는 거는 진짜 쉬워요. 쯔유랑 물 요거만 있으면 되거든요. 저는 요거 쯔유를 한 요만큼, 물을 요만큼, 물을 조금만 더 1대 1.5 정도로 맞춰요. 그리고 얘는 좀 시원해지게 냉장고에 넣을게요.
이게 물기가 있으면 장국이 살짝 맛이 연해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물기를 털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팅만 하면 돼요. 이렇게 메밀을 올리고 여기에 방울토마토, 이 장국을 부어주고 여기에 이 청양고추를 넣는 거예요. 저는 다 넣겠습니다. 그러면 준비 끝! 먹으면 돼요. <gasps> 미쳤다. 여기 일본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담아서 <gasps> 미쳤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건 여름에 무조건 해먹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여름에 해먹어야 되는 맛. 저처럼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무조건 팍팍 넣으세요. 이게 매우면 매울수록 이게 알싸해서 너무 맛있어요. 아니 뭔가 좀 오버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매울 때쯤에 이거 만두. 아, 너무 맛있는데? 이 쯔유 장국에 청양고추만 딱 들어가니까 너무 개운하고 너무 깔끔해요. 여기 입 주위가 얼얼해요. <laughs> 디저트. 이게 좀 진정이 되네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파스타입니다. 마늘쫑 새우 파스타 만들어 먹을게요. 면을 먼저 삶아줄게요.
면 끓는 동안 소스 만들어줄게요. 올리브오일 적당히 두르고, 원래는 편마늘을 넣어야 하지만 저희 집에 편마늘이 없어서 전 다진 마늘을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향이 살짝 올라오면은 마늘쫑을 넣을게요. 그리고 새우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엔초비 소스 남은 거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면수를 살짝 넣습니다. <coughs> 일단 냄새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 이렇게 소스가 완성이 되고요. 근데 이거 엔초비 없으신 분들은 꼭 엔초비를 안 해도 돼요. 이거 그냥 간장이랑 설탕, 굴소스 이 정도만 넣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제 다 익은 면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들들들들 볶으면 끝이에요. <gasps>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를 깜빡했어. 페퍼론치노 살짝 뿌릴게요. 그리고 후추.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 살짝. 이렇게 해서 볶으면 끝이에요. 파스타 비주얼이 너무 건강한데? <laughs> 짜잔! 마늘쫑, 새우, 엔초비 파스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면이 좀 불었어요. 이 마늘쫑 식감이 너무 좋아요. 뭔가 이 아삭아삭한 게 무슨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살짝 식감으로 먹는 그런 느낌? 새우 너무 맛있다. 근데 지금 5시가 넘었거든요? 여름이라서 해가 안 지네요. 뭔가 화면이 계속 밝아가지고 시간 개념이 없어 보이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해가 늦게 지는 여름이 겨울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저는 살짝 계절을 많이 타는 사람이어서 겨울 되면 좀 우울해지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아무리 더워도 겨울보다는 여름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 마늘쫑이랑 새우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 오늘 양 조절 너무 잘했다. 딱 적당히 배불러요. 잘 먹었습니다.